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쉬운오피스 임정현입니다. 오늘 강의는 한글의 실무활용 강의로 엑셀에서 작성한 표를 한글로 가져오는 여러 가지 방법 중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일반 복사 붙여넣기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한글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기획보고서를 만들 때 여러 가지 이유로 엑셀에서 작성한 표를 가져다가 활용하는 사례가 아주 많죠. 그런데 그 엑셀표를 어떤 용도로 쓰냐, 어떻게 활용할 거냐에 따라서 한글로 가져오는 방법이 아주 다양합니다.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세 가지 정도 되는데요. 그 첫 번째가 일반 복사 붙여넣기. 얘는 이제 엑셀표가 한글표로 전환이 돼서 이제 한글에서 표 작성 기능을 통해 이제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인 거고요. 두 번째는 복사 그림으로 붙여넣기. 그림으로 붙여넣기라는 기능은 엑셀에 보여지는 그대로 가져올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그림이기 때문에 이제 추가 편집은 할 수 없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세 번째는 복사 연결하여 붙여넣기라는 기능이죠. 연결하여 붙여넣기는 눈으로 보는 건 그림하고 비슷해요. 그런데 엑셀에서 데이터가 수정이 되면 그 수정된 데이터가 이제 한글에 반영되는 거죠. 그래서 가져온 엑셀표를 어떤 용도로 활용할 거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적합한 방법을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오늘 강의는 첫 번째 일반 복사 붙여넣기에 대한 내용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에 사용되는 예제 파일은 제 카페 배우기 게시판 안에 업로드 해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실습을 위해서 공유해드린 엑셀 먼저 실행하시면 되고요. 저는 B3번부터 F8번에 입력된 요 표를 한글로 가지고 갈 거예요. 블럭 잡으시고 컨트롤 C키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에 다시 한글로 전환하시고 컨트롤 V로 붙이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일반 복사 붙여넣기 하는 방법은 하나도 어렵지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이 붙인 이 표가요, 엑셀에서 작성한 표의 형태를 그대로 가져오는 게 아니고 거의 대부분이 깨져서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으세요. 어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왜? 만든 회사가 다르니까. 한글은 한글과 컴퓨터사에서 만든 거고 엑셀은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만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요. 작성한 개체가 어떤 방법으로 인지되는지, 그리고 입력한 데이터를 어떤 형태로 처리하는지, 지정한 서식은 어떤 형태로 인지되는지 그런 규약 자체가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엑셀표를 한글로 가져오는 방법은 하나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다만 그렇게 가지고 왔을 때 빠르게 내가 원하는 형태로 추가 가공을 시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인 거죠. 실제 엑셀표를 한글로 가져오면 깨지는 대상이 두 가지인데요. 그 첫 번째가 엑셀에서 지정한 서식이 깨지고요. 두 번째가 엑셀에 입력한 데이터가 깨져요. 서식 먼저 보면 서식은 두 가지 형태로 깨져요. 그 첫 번째가 소실, 즉 엑셀에서 지정한 서식이 한글로 넘어오면 없어지는 거인데 실제 한글에서 표를 편집한다라는 전제하로 보면 소실되는 게 훨씬 더 편집 작업은 편해요. 문제는 두 번째인데 얘는요, 서식이 변형이 되는 거예요. 엑셀에서 지정한 서식이 한글로 오면서 유사 서식으로 변형이 돼버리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떤 유사 서식으로 변형되는지 사용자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서식을 역으로 추적해서 지우는 건 거의 불가능하죠. 이럴 때는 해당 서식을 지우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서식으로 재설정하는 게 훨씬 더 빠르세요. 두 번째, 데이터는 어떤 형태로 깨지냐면 첫 번째가 의미 없는 임의의 공백이 추가되는 사례로 첫 번째가 깨지고요. 두 번째는 유령 문자, 내가 알지 못하는 유령 문자가 자동으로 삽입돼서 깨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어찌되었든지 간에 데이터를 편집할 때는 공백이 일괄 지워지거나 유령 문자를 일괄 지우는 형태로 여러분들이 표를 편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서식 해결하는 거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엑셀에서 가져온 표가 딱 봐도 서식이 깨져 있다는 걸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색 같은 거 보시면 셀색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셀색이라고 하면 색깔을 넣었을 때 이렇게 셀에 꽉 차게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런데 얘는 여기 외곽에 약간의 여백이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에 채우기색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찾아서 지워야 되는 거지요? 찾는 거 쉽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 표 안에 설정된 모든 서식을 죄다 지우겠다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게 깨진 서식을 한 번에 초기화하자라는 거죠. 그때 여러 가지 기능으로 초기화할 수 있는데 저는요, 단축키로 초기화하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자, 표 전체를 블럭으로 잡으시고요. 키보드에 컨트롤 키 눌러 놓으시고 숫자 1번 키 누르시면 얘가 한글에서 지정된 서식을 초기화하는 키예요. 블럭 잡으시고 컨트롤 1 하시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온 표에 색깔들이 일괄적으로 지워져서 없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게 엑셀표를 한글로 가져왔을 때 무조건 돌려야 되는 첫 번째, 깨진 서식을 초기화하세요. 컨트롤 1키를 눌러서. 됐죠? 이어서 두 번째, 데이터는 의미 없는 공백이 들어가거나 유령 문자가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여기에서는 의미 없는 공백을 일괄 찾기 하고 일괄 지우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요 아래 표를 보시면 문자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셀 기준에서 위, 아래, 가운데 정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요 숫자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아래쪽으로 치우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으세요. 왜 그런가? 드래그 하시면 요 위쪽에 공백이 삽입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엑셀에서 지정한 오른쪽 정렬이나 왼쪽 정렬이나 가운데 정렬 등이 한글로 가져왔을 때 때에 따라 인지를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오른쪽으로 보내기 위해 의미 없는 공백을 이렇게 임의적으로 넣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요거 필요 없잖아요. 지울게요. 어떤 기능을 쓸 거냐면 여러분들 한글에서 많이 사용하는 찾기, 바꾸기 기능 쓸 거예요. 뭐 A라는 글자 찾아 B로 죄다 바꾸는 거인 거지요. 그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찾기 바꾸기 기능은 현재 깜빡깜빡거리는 커서를 기준으로 아래쪽으로 먼저 서치를 하기 때문에 저 커서는 표의 첫 셀, 항목의 여기다. 커서 깜빡깜빡거리게 해놓으시고 찾기 기능 돌려볼게요. 찾기는 리본 영역 편집 탭에 오른쪽 끝부분에 찾기라는 버튼이죠. 해당 버튼 클릭, 아래쪽에 글자 클릭하시면 돼요. 우리는 공백을 찾아 지울 거기 때문에 두 번째 찾아 바꾸기 한번 해볼게요. 해당 메뉴 클릭하시면 뭘 찾아 뭘로 바꿀 겁니까? 인 거잖아요. 찾을 내용에 어떤 값이 들어가 있는 분들은 전체 블럭 잡으셔서 좀 지워주셔서 깨끗하게 비워주시고요. 찾을 내용에 커서 깜빡깜빡거리게 해놓으신 다음에 저요 뭐 찾을 거냐면 공백 찾을 거예요. 그러니까 스페이스 띄어쓰기 한 칸. 그래서 요 공백을 찾아라. 공백을 찾아 지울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꿀 내용은 쓰시면 안 돼요. 냅두셔야 돼요. 그래서 공백을 찾아 공백이 없는 걸로 바꾸세요. 이런 이야기지요. 그리고 오른쪽에 모두 바꾸기 하시면 됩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하시면 몇 번 몇 번 바꿨습니다. 처음부터 계속 또 할까요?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위에서부터 공백을 또 찾겠다는 이야기니까 안 되거든요. 하지 마세요. 취소. 그리고 닫기 하시면 어떠세요? 깨끗하게 의미 없는 공백들이 일괄 삭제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 상태가 여러분들이 한글에다가 표를 만들고 그 안에다가 데이터를 입력하는 것까지 완료가 된 거예요. 이제 표를 이쁘게 꾸미는 건 여러분들이 가진 표 편집 역량을 발휘하여 이쁘게 꾸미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데이터에 공백이 들어간 게 아닌 유령 문자가 들어간 걸 찾아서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엑셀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요 표를 복사해서 마찬가지 한글로 가지고 가볼게요. 블럭 잡으시고 컨트롤 C키 누르시면 되고 한글로 들어오셔서 비어있는 곳에 표를 넣을 거라서요. 우리 비어있는 문단부호에 엔터키 몇 번 눌러서 영역 좀 만들어주고 위쪽에다가 저 컨트롤 V로 붙이도록 할게요. 어찌되었든지 간에 깨지네요. 그러면 깨진 서식은 무조건 초기화하는 게 작업이 편하다 말씀드렸어요. 그러니 이렇게 블럭 잡아 드래그 키보드에 컨트롤 1 하시면 우선 깨진 서식은 초기화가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데이터 때 마찬가지 공백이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어서요. 공백도 일단 지워볼게요. 첫 번째 항목 셀에다가 커서 올려 놓으시고 다시 한번 편집 탭, 찾기 글자, 찾아 바꾸기 메뉴 클릭. 마찬가지 찾을 내용은 띄어쓰기 하나, 바꿀 내용에 입력된 게 있다면 지워주고 그리고 모두 바꾸기 하시면 몇 번 했습니다. 또 할까요? 안 한다 그랬어요. 취소. 그리고 닫기 하시면 똑같이 의미 없는 공백들이 삭제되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 잠깐 볼게요. 개라고 작성된 행 보시면 보통 의미 없는 공백이 들어가서 얘가 빈칸이라고 하면 이 단락기호가 왼쪽에 이렇게 있어야 왼쪽부터 글자가 써지는 거잖아요. 실제 이 상태에서 데이터를 찍으면 요만큼의 여백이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요 앞에 있는 얘는 공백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지워진 거죠. 이렇게 엑셀에서 어떤 기능으로 데이터를 입력했느냐에 따라서 한글로 가져왔을 때 단순하게 공백으로 치환이 될지 아니면 내가 모르는 유령 문자로 치환이 될지가 결정이 되는 거죠. 저는요, 이 또한 일괄적으로 다 지우고 싶거든요. 그럴 때는 어떤 유령 문자인지 확인이 불편하기 때문에 이 유령 문자를 복사해서 찾기 내용에 넣으시면 돼요. 해볼게요. 이 유령 문자를 뒤에서부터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블럭으로 잡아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컨트롤 C로 카피를 뜨시고요. 이 유령 문자를 이 표 안에서 찾을 거니까 항목 첫 번째 셀에 커서 올려 놓으시고 클릭.
편집 탭, 찾기 글자, 찾아 바꾸기. 다시 한번 메뉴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찾을 내용에서 컨트롤 V, 바꿀 내용은 지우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모두 바꾸기 하시면 됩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하시면 문서 끝까지 바꾸기를 몇 번 했습니다. 처음부터 또 할까요? 아니요. 취소. 그리고 닫기 하시면 어떠세요? 비어있는 유령 문자 일괄적으로 삭제돼서 단락기호가 왼쪽 테두리 부분에 붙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엑셀표를 한글로 가져오면 깨집니다. 그러니 깨진 거 가지고 와서 첫 번째 블럭으로 잡고 초기화 하십시오. 컨트롤 1 눌러서. 두 번째, 의미 없는 공백이 있다면 찾아 바꾸기 기능 쓰셔서 지우십시오. 유령 문자는 예측할 수 없으니 해당 유령 문자를 블럭으로 잡아서 마찬가지 찾아 바꾸기에서 지우십시오. 요게 엑셀표를 한글로 가져올 때 무조건 돌려야 되는 두 가지 기능입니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엑셀표 한글로 가져왔을 때 해야 되는 작업 두 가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